이어지는 주요 기업들의 소식들, 실적과 시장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
이번 기업은 에코스타입니다. 에코스타는 8월 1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주당순이익은 1.06달러의 손실, 매출액은 37억 2천만 달러를 기록했는데요. 스페이스X가 에코스타의 AWS4 및 H블록 스펙트럼 라이선스를 약 170억 달러에 인수하는 조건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현금으로 최대 85억 달러를 지불하고 나머지는 스페이스X의 주식 형태로 지급될 예정인데요. 또 추가적인 조건으로 스페이스X는 2027년 11월까지 에코스타의 채무에 대한 이자 약 20억 달러를 대신 지급하는 조건도 포함될 예정입니다. 이번 스페이스X와의 스펙트럼 거래 발표 이후 에코스타의 주가는 약 20% 급등했는데요. 투자자들은 이번 거래가 미국 FCC의 우려 사항을 해소할 수 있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에코스타는 무선 장비 업종으로 동종업계 기업으로는 모토로라, 유비퀴티, 에릭슨, 노키아, 이리디움 커뮤니케이션스 등이 있습니다. 에코스타는 기술, 네트워킹 서비스, 텔레비전 엔터테인먼트 및 연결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인데요. 미디어 및 방송기관, 유료 TV 사업자 및 기업 고객에게 디지털 셋톱박스와 위성 광대역 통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
지금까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과 시장 전망 살펴봤는데요. 계속해서 시장 흐름 주의 깊게 살펴보시죠.